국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짠! 굉장히 짧은 시간에 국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첫 번째는 갑자기 한국 정부가 네, 수해, 북한 수해를 지원하겠다고 그랬어요. 야, 네. 이거, 그 이거 한마디만 하고 넘어갑시다.
네.
어, 윤석열이 미국 가면서 그 유명한 열여섯 글자였던가? 수해 대책 그거 냈잖아요. 뭐, 뭐였더라? <laughs> 뭐 하여튼 어, 각자의 자리에서 알아서 뭐 잘 대비할 것.
뭐 철저히 대비할 건 뭐 이런 식인데.
그거 쓰고 미국 간 놈이 네가 무슨 북한 수해를 지원을 해. 한국 수해나 좀 지원을 해, 이놈아. 한국 수해나.
그러니까 우리 수해는 지원이 잘 됐을지 모르겠네요.
어? 얘가 그 저 우크라이나 들어가면서 한 유명한 말도 있잖아요, 작년에. 대통령이 간다고 뭐 달라질 게 있냐고.
<laughs> 맞아요.
참, 네. 너는 그 저, 네. 뭐 북한한테 수해 지원할 생각하지 말고. <laughs> 네. 이건 아무래도 이제 꽉 그 북한하고 어, 막혀 있다 보니까 미국이 일본 통해서 들어가 보려고 그랬잖아요. 북한에 정상회담 해보려고 하면 안 되니까.
네.
북한이 안 만나주거든. 어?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걸 통해서 해보려고 하는 것 같은데 북한은 그냥 아예 안 만나겠다고 그랬죠, 이번에도?
네, 뭐 적은 변할 수 없는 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윤석열이 만약에 정말로 지원 인도주의적인 차원에서 어, 사람들 정말 이제 생각하고 이랬으면은 어, 예를 들면 한국에서 북한의 이제 수해에 대해서 피해를 되게 과장하고 조작, 어, 과대 포장하는 예를 들면 뭐 천오백 명이 뭐 죽었다느니 뭐 조선일보 측 쪽에서 그런 보도를 했는데 이건 봐더라도 이게, 이게 지금 대결을 하고 북한을 비하하고 어, 이런 과정에서 벌어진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정황인 것 같아요.
어. 네. 네. 아. 네네. 아. 음. 네. 석열아, 국민들 이십오만 원 지원이나 좀 하자. 어?
네.
그거부터 좀 하자고, 이놈아. 자, 다음 뉴스 넘어가 볼게요. 네. 블랙 요원 명단이 유출됐어요.
네.
야, 이게 이제, 어, 전 세계에 있는 블랙 요원들, 그러니까 숨어 있는 요원들이죠. 까만 요원들이에요. <laughs> 화이트 요원들은 다 이제 드러난 외교부 요원들이고, 블랙 요원들은 뭐, 어, 저 치킨집 사장하고 있거나 뭐 이런 사람들인데 그 명단이 다 드러났다는 거야, 이게.
음, 네.
어, 그래서 다 지금 돌아와야 된대요.
그 유월 중순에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유월 중순에 국정원의 해커가 북한 서버를 침투했는데 거기서 <laughs> 국군 정보사령부의 블랙요원 명단이 나왔다.
<laughs> 음. 그래서 이게 밝혀진 겁니다.
어. 예.
그래서 밝혀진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알게 됐는데 그걸 쉬쉬하, 쉬쉬하고 있었는데 칠월 이십육일 날 김민석 의원이 공개를 했어요.
음, 네.
근데 공개하면서 나온 게 제보를 받았다.
아,
그래서 사실 확인을 하는 과정에서 어 이제 알려지게 언론에 이제 보도가 되게 된 겁니다.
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뭐 여기서 지금 오늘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요, 다 설명해 드리기는 어려운데 두 가지가 이제 의심스럽단 말이에요. 하나는 북한이 해킹을 잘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북한이 해킹을 해가지고 여기 블랙 요원들 명단을 다 가져갔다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북한이 남쪽 해커한테 당했다는 <laughs> 거잖아요, 지금. 아니, 북한 해커들은 뭐 엄청 잘한다며. 남쪽 정부 말에 의하면. 근데 이 해커한테 당했어? 어, 그럼 이거 약간 일부러 당해준 거 아니야?
그러니까요. 이, 음, 네, 그것 때문에 지금 어, 북한이 이거 명단 갖고 있었다.
이런 의심이 하나 드는 거죠.
이것 때문에 지금 다 블랙 요원들을 다 데려왔다는 거예요.
아. <laughs> 네.
근데 그 데려온 것도 웃긴 게 그 해- 거기 당 현지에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갑자기 이 사람이 집도 집도 두고 <laughs> 차도 두고 이 운영하던 회사도 그냥 내버려두고 갑자기 지금 없어지니까 어?
네. 갑자기 사라지니까. 아. 그러니까, 그렇죠. 블랙 요원이라고 하면은 오랫동안 거기에서 이게 막 위장을 해가지고 뭐 치킨집 한 거란 말이에요, 지금.
네, 네,
근데 치킨집이랑 이거 기름이랑 다 지금 주문을 놔두고 그냥 온다는 거 아니야.
네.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그럼 이상하잖아요, 누가 봐도.
이상하지, 이상하지.
<laughs> 아, 그럼 이 사람이 블랙 요원이었구나. 그리고 중국이나 러시, 중국이나 러시아 요원들은 개명을 시켰다고.
그렇지, 맞지. 그게 더 웃겨, 나는. <laughs> 이름을 바꿨대, 이름을. 아니, 그러면 이거는 우리 뉴스가 이렇게 밝히면 안 되는 거잖아.
<laughs> 그럼 또 보도가 안 나오게 하든가.
보도가 안 나오게 해야지.
<laughs> 그러면은 어 개명한 사람 찾아보면은 아, 이 사람이 블랙 요원이었구나.
아, 진짜, 내 진짜 하는 꼬락서니 하고는 진짜.
<laughs> 이거를 이제 또 알 수 있는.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의심스러운 것은, 그럼 김민석 의원한테 제보한 사람은 누굴까?
그러니까요. 그게 참 궁금하죠.
이것도 궁금하단 말이야. 근데 또 하나 궁금한 거는, 이게 이제 방금도 말씀하셨지만, 그 사람이 이제 핸드, 그, 저, 노트북에다가 그걸 명단을 다 집어넣어놨다는 거 아니야? 일단 그것도 의아해. 근데 이거를 해서 한테 걸린 사람이야. 이 걸린 사람을 그냥 가만히 놔뒀다는 거잖아.
그러니까요. 김민석 의원이 공, 공개해서 알려지기 전까지는 거의 뭐 구속도 안 되고 막 이러다가 그 뒤에 부랴부랴 뭐 조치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바로 감옥에 안 넣고. 오, 예.
덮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정보사가 보니까 문제가 많더라고요.
어,
정보가, 정보사가 얼마 전에는 사, 사령관이랑 그 여단장인가랑 둘이 막 싸웠다는 거예요. 대판 욕하고.
왜?
그 여단장이 그 블랙 요원들이 쓰는 비밀 뭐 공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어,
사무실.
네.
이런 데다가 이런 데 공간이 비니까 어디 업체를 거기 입주하게 해줬다는 거예요. 쓰도록 해줬대.
그냥 일반 업체를?
예, 뭐 어떤 관련이 있는 업체겠죠. 근데 비밀 아지트면은 냅둬야 되잖아요.
아,
거기를 쓰라고 해놓고 해서 사령관이 야, 너 그렇게 쓰면 아무래도 안 되는 거 아니냐 이랬더니 여단장이 아니 네가 뭐, 뭘 한다고 막 이러냐고 항명을 했다는 거예요.
예, 네.
그래서 참 이런 일도 있고
아니, 그 대통령부터 보안을 안 지키지 않습니까? 예?
여기 밑에 벙커 있...
핸드폰으로 그냥 전화하잖아요, 그냥. 그, 저, 어디였어? 무슨, 저, 무슨 스탄에 가 있던 이종섭이한테.
어.
아, 비화폰 써야지, 비화폰. 그 일반 전화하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있는데 왜 안 썼을까요?
예?
<laughs>
아, 도청당해도 뭐, 아유, 그건 뭐 미국에서 큰 뜻이 있었겠죠. 뭐 이런 거.
네.
이러고 자빠졌으니까. 이게 뭐 나라에 뭐, 아유, 진짜 뭐 보안이 아주, 아유. 아, 보완이든가?
보안.
김건희
김건희는 보호완이니까.
뭐 윤석열은 뭐 여기 밑에 지하 벙커가 어떻게 돼 있고 이것까지 다 알려주는.
네. 그렇죠, 그렇죠. 용산 관련해서 다 알려주죠.
예.
자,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자, 이란이랑 이스라엘이랑 지금 전쟁이 날 것이냐. 오늘 이제 포격하겠다는 거였어요. 근데 지금 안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어, 이란 그 최고 지도자죠. 하메네이가 이거 우리 집에 손님으로 와 있는데 그 손님을 순교했으면 처벌을 해야 된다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에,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어, 폭격이든 뭐든 어, 안 할 수는 없다. 이란에서는 그렇게 되는 것 같고요. 근데 문제는 이게 전면전으로 펼칠 거냐, 이게 이제 관건인데, 어, 이란 입장에서는 그런 게 있다는 겁니다. 이게 전면전이 되면 결국은 이게 걔를 도와주는 거거든요. 네타냐후를. 그래서 이걸 이제 굉장히 고심을 할 것 같은데, 또 게다가 멀어. 수천 킬로미터가 떨어져 있어요. 실제로 전면전을 벌리기가. 그럼 결국 이제 바로 위에 있는 레바논, 헤즈볼라, 어, 나 아니면은 이제 예멘인데, 사실 예멘도 좀 멀죠. 어, 뭐 아주 먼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뭐 후티 반군이 여기 있고요. 그래서 좀 이제 지금 고민이 많을 것 같은데, 문제는 여기서 이제 이 전면전이 벌어지면은, 어, 또 우리 윤석열이 와 진짜 네타냐후 지지율 저렇게 바닥이었는데 네타냐후도 한 이십 퍼센트였어요. <laughs> 비슷해. 나도 저렇게 가봐야지. 이럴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좀 우려가 드는 거죠, 우리는요.
그 이스라엘은 아까도 아까 전에 말씀도 해주셨지만은 미국에 이번에 갔다 오면서 아, 전쟁해도 된다 이런 뭐 사인을 받아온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뭐 전방위적으로 공격을 하고 각국 뭐 레바논에 있는 레바논이나 이란에 있는 이제 뭐 하마스 어, 지도자들을 막 거침없이 죽이니까 이거는 뭐 전쟁을 해도 좋다 이런 신호를 받은 게 거의 뭐 확실해 보인다는 생각도 들고 그- 그래서 지금 막 전쟁을 하려는 그런 의도인 것 같고 이거에 반응을 안 할 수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반응을 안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음. 이란 입장에서 아유, 안 할 수 없지.
예, 뭐 이게 설령 설령 네타냐후에게 정치적으로 국내 정치적으로도 뭐 그렇게 영향을 주더라도 자기 나라에 있는 다른 나라 사령관을 죽였으면은 이거는 반응을 안 할 수가 없는 건 거고 매우 매우 심각한 위기 상황이다.
어.
이렇게.
네, 심각한 위기 상황입니다.
네.
지금 이제 그 하마스 지도자가 보니까는 이제 협상파였고 실제로 협상 담당자였다는 거예요. 어, 근데 지금 이제 최근에 나온 국제뉴스 중에서 좀 눈여겨볼 만한 것이 뭐가 있었냐면은 중국에서 어, 팔레스타인의 그 파타죠. 서안지구에 있는 그 파타 그룹하고 이 하마스 그룹하고 정치 협상을 했다는 거예요. 중국에서. 그러니까 중국이 지금 은근히 미국이 지금 정리를 못하는 전 세계 분쟁 지역 이런 것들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얼마 전에는 이란이랑 또 사우디랑 또 만나게 했잖아요.
네.
어, 이런 일들을 하고 있어. 근데 이제 이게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약간 끔찍하죠.
파타랑 하마스랑 만나버리면은 이게 좀 안 좋거든, 자기들 입장에서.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어, 파타에서도 이, 이번에 그 죽은 어, 이름을 잊어먹었네요. 하여튼 그 어, 사람에 대해서 좀 긍정적인 그런 사람이었나 봐요. 협상파고. 근데 이제 이 사람을 이제 죽였다는 것은 이제 네타냐후가 이스라엘이 이 어, 전쟁으로 가고 싶은, 네, 자기 정권을 유지하고 싶은 이런 게 굉장히 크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지금 오늘 내일이 클 것 같고, 일단 이란은 포격을 할 것 같고요. 여기에 이스라엘이 어떻게 반응하냐, 이게 이제 전면전의 다음 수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때 이란이 한번 대대로 한번 쏜 적이 있었잖아요. 그때 이스라엘이 우리도 쐈어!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어디 뭐 저 사막에 그냥 조그마한 드론 같은 거 떨어졌던 모양이에요. 그걸로 자기들이 공격했다고 이제 면피를 세웠는데 실제로는 반격은 안 했거든요, 이스라엘이. 근데 이제 이번에 이란의 폭격, 이건 당연히 있을 거고요. 이스라엘 어디를 떨어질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할 거냐. 이스라엘이 여기에 따라서 이제 완전히 달라질 것 같습니다. 아마 오늘 내일 정도면 정리가 될 것 같은데 아주 걱정입니다. 네, 또
제가 보통은 이제 어쨌든 레바논 쪽에서 공격할 가능성이 이제 큰 거고 헤즈볼라가 그거에 대해서는 근데 이, 뭐 이스라엘도 레바논 공격하는데 뭐 거의 거리낌이 없어가지고 확전될 위험이 매우 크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그렇죠. 그 이 사, 이 사건, 사망 사건이 있기 전에 바로 그 직전에 베이루트에 있는 음, 거기 또 거기를 폭격했단 말이에요.
네, 네,
그 수도를 폭격했어요, 거기도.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놈들이 베이루트, 그러니까 이제 레바논의 수도, 그 다음에 이란의 수도에 폭격을 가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전쟁을 정말 피하기는 어려운 상황으로 보입니다.
네,
예, 아, 다음으로, 네, 시간이 없군요. 다음으로 미국의 국방전략 검토 보고서에서 총력전을 준비하라고 지금 얘기를 했답니다. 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 총력전은 어, 괴벨스가 한 얘기죠.
네, 그렇습니다.
예, 이 차 대전 당시에 예, 독일이 예, 여러분 총력전을 원합니까? 괴벨스가 뭐 그렇게 얘기를 한 건데, 이번엔 뭐 이준숙이 뭐 괴벨스다 뭐 이렇게 비교하던데 괴벨스 잽도 안 돼요. 괴벨스 진짜 엄청 똑똑하고 연설 잘해요. 이 사이코라서 그렇지. 이준숙은 무슨 빵이나 처먹고 괴벨스 정도 안 됩니다. 괴벨스 비교하면 안 돼요. 쓰레기인데 이준석은. 아무튼 이 총력전이라고 하는 건 결국은 다 어, 전쟁을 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미국이 지금 굉장히 위험한 그런 지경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다음 뉴스로 가보겠습니다. 결부지어가지고 지금 팔월 훈련 이게 굉장히 지금 걱정이었어요. 근데 결국은 핵전쟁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지금 뭐 여러 가지 지금 훈련들이 진행이 되는데, 어, 최근에 있었던 뭐 아이언 메이스 훈련인데, 이거는 이제 아이언이 쇠고 메이스가 뭐 하여튼 철퇴 이런 거래요. 그래서 철퇴더라고, 아이언 메이스가.
네,
어, 이런 게 이제 어, 이제 북에서는 이렇게 삼자 협력하다가 삼자 멸망된다. 어, 이렇게 이제 경고를 했습니다. 이건 굉장히 위험한 지금 상황이고, 오늘 뉴스에는 지금 북에서 전방에다가 굉장히 많은 미사일 발사대를 설치했다고 하죠.
네.
보냈다고.
네, 전술핵 미사일을 이제 할 수 있는, 어, 발사대, 발사 차량을 이백오십 대, 어, 전방에 전선에 이제 배치를 한다는 건데, 네, 네, 근데 네 개를, 한, 한 차량당 네 개를 발사할 수가 있어요.
음, 핵미사일. 아하.
그래서 동시에 천 발을 발사할 수 있는, 어, 이런 신형 전술 미사일을 배치를 쭉 하는 거죠.
네. 동시에 천발.
네, 네 발씩 쓸 수 있기 때문에 발사 차량마다.
그 어디 기사에 천발이라고 나왔어요?
네, 천 발씩 할 수 있는 거죠.
이거 천공 때문에 나온 거 아니야 혹시?
<laughs> 하여튼 뭐,
아, 얼마 전에 북한에서 미사일 열여덟 발 쐈잖아.
그거는 이제 욕이고.
그 약간 좀 뭔가 그런 걸 다 이게 염두하고 하는 건가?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시간이 다 됐기 때문에 다음 뉴스들은 다음 시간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아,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어, 저희들이 다음 주에 탄핵 뉴스가 변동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오전 열한 시에 내보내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어, 이용구 정책위 의장님이 오늘부로 해서 탄핵 뉴스를 에, 하차를 하시고, 네, 다음 주에 또 다른 분을 모시고 또 진행하겠습니다.
네. 네.
뭐 바쁜 일이 많으셔가지고, 네, 아, 예.
네. 아닙니다. 어쨌든 뭐, 저는 오늘 이제 마지막이 방송이고, 다음 주부터 오시는 분이 아주 이제 탁월하신 분이기 때문에, 아, 그럼요.
네, 네. 아, 그래요?
그래서 훨씬 더 좋은 방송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래서 기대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어, 뉴스는 모두 탄핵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같이 탄핵으로 함께 달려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